예, 반갑습니다. 주식 차트 분석 강의전문티비입니다. 지금 장중에 주식시장 한번 분석해 봅니다. 현금화를 좀 하시는 것이 뭐 어떨까 싶습니다. 예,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분봉을 보시면 지금 이탈해 좀 달리기 없어 보입니다, 지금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외국인이 계속 물량을 내놓, 내놓고 있습니다, 지금. 이 기관도. 거의 바로 개인적인 물량을 받고 있죠. 제가 지난주는 기관들이 좀 올렸다고 했죠. 예, 근데 지금 여기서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, 지금. 예, 모양새가 지금 영 아닙니다. 예. 여기서 가기가 지금 어렵습니다, 지금 보니까. 예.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, 근데 지금 여기서 달리기 안 나오죠. 예. 혹시라도 이 라인 이탈하면 나와, 이제 좀 가능하면 현금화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코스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코스닥은 그래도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에서 여기서 갈 수 있을지, 예. 기술적인 반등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, 지금. 어쨌든 코스닥은 지금 현재로서는 그나마 좀 낫지만은 거래소 같은 경우는 예, 조금 불안해 보이죠. 예. 시장이 조금 그래 보여서 지금 방송 한번 해봅니다. 예. 지금 미국 시장도 지금 탄력이 없어 보입니다. 이미 나스닥 백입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원달러 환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달러 환율이 다시 꼬리를 말고 살 올라오고 있죠. 예. 어쨌든 원달러 환율이 반등을 하는지, 예, 그리고 변동성 지수가 상승을 하는지 이 부분 계속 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다우 산업은 지금 뭐 지금 지금 장이 시작이 안 됐지만은 그렇게 세게 탄력이 있어 보이지 않죠. 그러니까 지금 원달러 환율, 예, 그리고 변동성 지수 이걸 잘 체크해야 됩니다. 예. 어쨌든 지금 탄력이 없어 보인다는 점, 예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가능하면, 가능하시면 좀 현금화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종목에 따라 뭐 차이는 있지만, 예, 감사합니다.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